오빠들 간 거 봤지? 응, 오늘은 간 거 보고 그냥 가자. 오빠들 어? 저기 하러 갔지? 아유, 이거 틀으면서 저기 해줄 텐데. 오늘은 아주 여유 있게 잘 들어갔다. 오빠들이. 이제 막 가는 엉아들도 있네. 오빠들도. 여기 스톱사인에 꼭 할머니 한 분이 의자 갖다 놓고 하는데. <laughs> 그래. 잘 갔다 왔어요? 하일이 오늘은 뭐 할 거예요? 밥도 먹고 젓가락질 해서 지 혼자 전부 콩알도 잡고 두부알도 잡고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할 거예요? 할머니하고 뭐 하고 놀까요? 오늘은? 이제 밥도 다 먹었으니 하일이 또 이제 학교 공부 시작해야지. 잠자리 날라다니, 날아다니다 할까요? God is so good부터요?
아니.
God is so good 하고 잠자리 날아다니다 하자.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me. 할머니 거고 잠자리 날아다니다. 시작. 잠자리 날아다니다. 새? 무슨 새? 아, 어, 천성 할머니가 부르는 거.
한번
한새, 저, 아, 저 나무가 흔들, 저 새는 하늘 높이, 저 새는 하늘 높이. 오, 와, 해 좀 봐, 해.
아야.
그러면 잠잘 때 부르는 노래? My God.
아니.
그러면
이요,
저 나무가지 흔들. 아, 깨끼 손가락? 어. Mommy finger, daddy finger? Mommy finger, mommy finger, how do you do? 그 다음 뭐더라? 아유, 그 노래도 안 하니까 할머니가 다 까먹었네.
아니, 이요, 이요, 이요.
어. Daddy finger, baby finger, brother finger, sister finger, how do you do? 그건데. 어, 가사가 생각이 안 나냐, 전부. 뭐, Itsy Bitsy Spider도 다시 배워야겠어. 이제, 하, 하일이 Itsy Bitsy Spider부터 다시 배웁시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그, 그 노래도 다 꺼내서 오늘부터 이제 합시다. 할머니 왜 이렇게 다 잊어먹지요? 저 나무가지 흔들은 하, 이, 기억하는데. 저 나무가지 흔들, 흔들, 어, 나무 있지?
이요,
흔들, 주 하나님의 사랑 속삭입니다.
이요, 아니,
저 새는 하늘 높이, 저 새는 하늘 높이.
네,
훨훨 날고 나무 여기 있지. 나무 꽃 다 있네요. 지금 분수가 지금 막 나오죠. 분수가 아니라 다 물이 물이 막 나오고 있어요. 자, 나무 맞네.
나무, 나무,
여기 나무. 어, 여기 나무. 이 나무, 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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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어, 소나무, 소나무. 이거 소나무죠? 네, 소나무야. 오늘부터 나무 공부합시다. 우리 하엘이랑 나무 공부합시다. 자, 일단 이거는 이제 아침이니까 끝내고요. 바이.